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제르바이잔 사람 움만이에요. 오늘 우리 시할아버지한테 주려고 떡 샀는데요. 그거 보여주고 싶어요. 따란! <laughs> 귀여운 예쁜 색깔도 여러 가지 들어가는 떡하고, 그리고 여기서 귀여운, 네, 우리 할아버지가 먹을 거 엄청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뭐죠? 달콤한 거. 사실 나이 많은 분들 좀 이렇게 달콤한 거 먹을 조심해야 돼요. 많이 먹으면 안 된대요. 우리 할아버지가 엄청 많이 좋아해요. 우리 할아버지 집에 갈 때 항상 할아버지 앉아서 TV 보는 자리 있어요. 그 자리 옆에 쫙 다 먹을 거예요. <laughs> 초코 있고 캔디 있고 과자 있고. 그래서 저도 오늘 할아버지한테 주려고 떡 샀어요. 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달콤한 거 많이 좋아해서. 네, 사실 우리 자주 보러 가요. 우리 시할아버지, 시할머니 양주에서 좀 계세요. 남편 차를 이렇게 타고 자주 보러 가요. 우리 시할아버지 고구마나 호박 같은 거, 토마토 같은 거 많이 길러요. 네, 그래서 익을 때는 항상 전화하고 이미 토마토 익었어요. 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말하고 자주 가서 맛있는 음식 다 같이 먹고 이렇게 나가서 산에서 그 고구마나 이런 거도 많이 뜯고, 그리고 양주는 팜나무 엄청 많이거든요. 우리 할아버지 항상 우리한테 가이드하고 할아버지랑 같이 가서 산에 올라가서 팜 많이 가지고 와요. 네, 그리고 그거 우리 할아버지가 나이 많은데요. 사실은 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 할아버지가 그냥 집에서 앉는 거 안 좋아해요. 계속 밖에 있고 고구마 같은 거 이거다가 넣고 그렇게 계속 가서 물 줘야 돼요. 10월이나 11월에 이미 고구마 익어요. 가서 같이 이거 챙기고 집에 할아버지 집에다 가지고 놓고 우리 집에다 가지고 와요. 여기서 호박을 지금 <laughs> 할아버지가
여기 노란 거 있네, 승희야.
이거 할아버지 호박을 우리 남편한테 던졌어요. <laughs> 진짜 이런 데 가서 할아버지 시골에 가서 가져오는 야채들 시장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해요. 가지러 갈 때 동영상 찍고 제 SNS에 올려요. 그거 왜냐면 외국에 있는 친구들이 한국을 그냥 드라마나 이런 거에서 보고 SNS에서 유튜브에서 서울이란 그런 큰 도시 대회에서 만드는 동영상 많이 봤는데 이렇게 한국은 시골 같은 느낌이 많이 몰라요, 외국 친구들을. 그래서 이런 거를 항상 찍어서 제 SNS에 올리고, 아, 한국은 이런 적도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알려줘요. 시할아버지랑 할머니 처음에 저 한국에 왔을 때 저를 안 좋아할까 봐, 제가 외국 사람이니까. 근데 보자마자 저한테 두 분 다 저한테 공주 공주라고 이렇게 말해줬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아직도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갈 때 저를 공주라고 불러요. <laughs> 처음에 할아버지 봤을 때 저 한국말을 아직 잘 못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대해를 얘기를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얘기 많이 안 하는 사람처럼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한국말 배워서 항상 갈 때 이미 뭐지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줘요. 저한테 뭐지 어드바이스 같은 거 다 많이 해주고 너무 재미있는 사람이에요. 이미 우리 이집 찰스 프로그램에도 같이 나왔어요. 촬영을 할 때는 사실 우리 할아버지 생신 때문에 갔었는데요. 근데 할아버지가 너무 재밌고 너무 노래도 부르고 이거 재밌는 얘기도 하니까 유튜브 찰스 PD님이 너무 좋아했어요. 너무 재밌는 사람이니까 계속 할아버지랑 같이 촬영을 계속 했어요. 그럼 우리 할아버지한테서 가끔 이렇게 연기 연습도 받아요. <laughs> 저는 처음부터 한국에 들어왔을 때부터 길거리에다가 시장에다가 어디 가면 그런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볼 때는 느낌이 너무 친절? 너무 이렇게 볼 때는 너무 kind. 더 차 저한테 이렇게 예뻐라, 어느 나라 사람이야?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물어보고 다 나를 예뻐해줬어요. 그래서 너무 kind, 너무 러블리 그런 느낌이 받았어요. 저도 이제 어디서 할머니 할아버지 볼 때 시장 가면 아니면 어디 가면 그럼 가서 얘기하고 싶어요. 너무 재밌어요. 그런 분들이랑 얘기하는 거. 외국 사람이니까 아니면 그냥 나이 어리니까 너를 너무 잘 예뻐해줘요. 너무 기분을 좋아져요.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한국 중년들은 제가 봤을 때는 건강을 너무 신경 써요. 한약 같은 거 너무 잘 먹고 이미 어떤 멀리까지 가서 그럼 저기서 너무 뭐 건강에 좋은 거 있으면 그거까지 사 먹어요. 그런 거 너무 좋았어요. 건강을 진짜 이렇게 지키고, 아, 나는 이제 뭐지 나이 많았으니까 그냥 집에 있어야 돼요. 아니면 이렇게 아파요. 이런 거를 안 하고 그냥 나이는 엄청 많으면서도 열심히 다 일하고 열심히 다 걸어 다니고 해야 되는 일을 하고 건강도 잘 챙겨요. 그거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중년들 전에 등산이랑 자전거 하는 사람들 엄청 많이 봤어요. 그것도 너무 신기했어요. 우리나라는 중년 사람들은 거의는 차 타고 가요. 그거 자전거 하는 사람 거의 못 봤어요. 근데 이렇게 한국에 온 아저씨들, 아줌마들, 이미 할아버지, 할머니들까지 뭐지 등산하고 자전거 하는 거 너무 좋았어요. 그것도 건강한테 너무 좋은 거니까 특별한 스타일이 있어요. 그 나이 스타일이 있어요. 예를 들어 여자들은 거의 골프 안 하면도 비싼 골프 가게에서 골프 옷이 사서 입어서 그렇게 다녀요. 그거는 너무 <laughs> 재밌어요. 그리고 <laughs> 우리 시원도 그래요. 골프 그 가게 옷이 사고 잘 입어요. 그리고 중년들 분들 전에 낚시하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우리 남편이랑 가끔 낚시하러 가는데요. 근데 저기서 젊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 다 이렇게 아저씨들, 할아버지들 낚시를 너무 많이 해요. 짧게 말하면 이렇게 중년들은 골프도 하고 낚시도 하고 등산도 하고 몸에 좋은 거 다 하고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요. 그거 너무 좋아해요. 네, 여러분, 오늘 저 한국에서 남녀 중년들 대회에서 특징을 얘기해봤어요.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한테도 맛있는 떡 샀어요. <laughs> 동영상을 좋아했으면 like, 댓글, 구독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